오케이 오케이 형님 가보겠습니다. 일단 찐꼬를 잘 뽑아보자. 한번 갔다가 삼십이 번. 그렇지. 아 저 진짜 바 신이라니까. 이러, 이래도 안 맡겨? 그냥 쉽다. 오십이 개. 이러면 여섯, 네 바퀴도 무조건 되겠네. 자, 그러면 정리해드리면 지금 주인분이 도토리도 바꿔두셨거든요. 제발 샤라싸 짜! 일단 한 개 맛보기. 나쁘지 않아. 싸! 이거부터 가겠습니다. 신화 도토리에서 나온 거. 진짜 도토리 개 레전드 방송으로. 와, 유 그리즈만 국하면 오백 조 아닌 쿠냐! 어, 이걸 잘 떴다. 팔백이십구. 여기서 진짜 홍창 호날두 한번 안 되나? 가자. 진짜 여기서 홍창 호날두 한번 포르투갈로다가 포르투갈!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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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! 아니 형님!